정문이야.
저기.
아니, 이거 후문이야.
뭐냐?
어. 소저히 저기 어디에서 친구들이 그 워카 신발을 집어 던져가지고 랜드로버 그런 걸 했더니
누구야? 누구였어?
그 친구들이 시샘을 했.
아, 여기 뒤에 다 그 닭, 닭 오리 막 이런 거 키웠었는데. 이제 안 하나 보다.
오리구리 해거였어?
여기가 고나 엄마가 다녔던 초등학교야. 엄마가 이 학교를 다녔다고.
오이구이 해거였던데요?
어머, 웬일이야. 여기 급식소에서 엄마 그 했었잖아.
그렇지. 어, 그 저거는 생각이 나네.
어,
처음에 급식소 설립할 때
맞아.
저게 있잖아. 타임벨트가 쭉 돌아가. 식판을 씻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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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타임벨트를 돌아간다.
여기 편의점 우리 그때 처음 생겼다고 왔었는데. 야,
우산이 있어?
요 차 뒤에 대놓고 여기에 홍문사 그 사장님이 지금 된다 가봐라 우산 써.
홍은사 대박. 승리관 저 나무 다 잘랐고.
으알만들이다.
아 이래 이래 나올까봐.
난 트랜스포메이션을 한다. 잘한다.
어머나,
따따따따따따따.
어머나 세상에.
차를 여기 대놓으면 되겠나?
응, 때렸네.
음. 보나 저기 엄마가 여기 예배 드리던데 여기 새벽기도 드리고 의자가 많이 바뀌었네.
음, 올드만.
피아노 그대로네.
어, 그래?
엄마 어릴 때 여기에서 예배 드렸어.
왜? 엄마?
음.
그런데 넌 엄마 왜 따라왔어? 안 할 거야, 엄마?
여기 청년부실. 엄마 여기서 중고등부실 했었어.
얘네들이 없었어? 애기 바뀌었어? 좋아? 아까 왜 울었어?
음, 그냥.
어, 그렇게 되는 거야.
물고기.
보나, 왜 그래요? 그건 안 돼. 규칙대로 해야.
사과.
아니, 조금만 더 띄우고, 띄우고. 낙사, 낙서, 당연히 낙서. 배틀 하는 거야, 둘이?
할머니 여기 있네. 할아버지 여기, 고원이 저기.
뭐니?
그러더라. 이 입구는 바깥으로 나가니까.
영양하고 위험해.
네, 먹을게요.
그런 다음에 내가 또 고기를 썰어줄게.